하루의 말씀, 오늘은 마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성경 공독합니다. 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뒤에 하늘로 들려 올라가셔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앉으셨다. 그들은 나가서 곳곳에서 주님을 전파하였다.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일하시고 여러 가지 표징이 따르게 하셔서 말씀을 확증하여 주셨다. 아멘. 신약 성경에는 사복음서가 있습니다. 모두 예수님의 생애에 관한 내용을 중심으로 다루고 있죠. 그 중에서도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공생애에 관한 기록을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여정에 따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관점으로 기록한 복음서라고 해서 공간 복음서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실제로 마태, 마가, 누가복음서는 그래서 중복되는 내용들이 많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성서학자들은 복음서 중에서 마가복음이 가장 먼저 쓰여진 복음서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은 마가복음을 기초자료로 사용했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각의 복음서의 차이도 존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복음서의 저자들이 누구를 대상으로 해서 복음서를 기록했는지에 따른 차이도 있고, 또한 각각의 강조점을 어디에 두고 있느냐에 따른 차이점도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차이점, 차이점들은 서로 상호 보완 작용을 하므로 예수님에 대해 그리고 복음에 대해 우리로 하여금 더욱 풍성하게 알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마가복음의 마지막 부분이죠. 마태, 마가, 누가복음의 각각의 마지막 부분은 조금씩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마태복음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는 예수님께서 주신 사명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또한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승천 이후에 제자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으며 날마다 성전에서 지냈다고 끝을 맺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 오늘 본문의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하늘로 들어, 들려 올라가셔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앉으셨다고 전하고, 제자들은 곳곳에서 복음을 전파하였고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일하시고 여러 가지 표징이 따르게 하셔서 말씀으로 확증하여 주셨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승천 이후에 제자들은 바로 복음을 전파하였고, 더 놀라운 것은 그때 승천하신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일하시고 표징이 따르게 하심으로 말씀을 확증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앞에는 예수님께서 하늘로 들려 올라가셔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앉으셨다고 전함으로써 예수님의 승천과의 일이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마가복음은 예수님의 승천을 다른 측면으로 이해하고 있다는 것이죠. 마가복음은 예수님의 승천이 단순히 하늘로 올라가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오른쪽에 앉으심으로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얻으신 사건으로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권세와 능력으로 복음을 전파하는 제자들을 위해 일하셨으며 표징이 따르게 하셨다라고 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결국 마가복음은 예수님의 승천은 예수님께서 진정한 왕이시라는 것을 보여준 사건으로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마가복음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셨음이 곧 우리를 떠나 하늘로 가신 것이 아니라 승천하신 예수님 역시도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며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시다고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마가복음은 우리에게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매우 강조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를 위해 일하시며 우리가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할 때 우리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마가복음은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예수님과 함께 다녔습니다. 즉 눈으로 예수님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 예수님이 승천하셨습니다. 눈으로 볼 수 있는 예수님이 사라진 것이지요. 하지만 주님은 여전히 그들과 함께 계시다는 것을 마가복음을 통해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지금 바로 우리들과 함께 계시다는 것을 우리 또한 깨달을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를 위해 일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또한 열심을 내야 하는 것이죠. 그럴 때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를 위해 일하실 것이며 우리를 위해 꽃을 피우게 해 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